우리 가지 어저께 라방 끝나고 할미방에 들어가서 할미 발가락 놀이 조금 하고요. 가지 침대 가서 가지 낭낭 침대 거기 가서 완전히 코 골고 잤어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3시 50분인데 아까 3시 30분 그때 할미 깨웠거든요. 가지 아주 잘 잤어요. 그리고 어저께 그 건식맘마 그거는 어저께 밤에 남은 거 그냥 그대로 있네요. 어제 라방 때 간식을 많이 먹어서 수요 가지회 한 날은 이렇게 새벽에도 안 먹고서는 배가 많이 부른가 봐요, 확실히. 가지야, 할미가 얼굴 보게 해줘야지. 가지 때문에 할미가 운동해. 응? 좀 전에 일어나서 쓰담쓰담 받고 거실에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얌전하게. 이제 가지가 하품하면은 들어가서 또 같이 자야 되겠어요. 가지 쉼표하자. 할미 뿅. 뿅. 아, 예뻐. <laughs> 새침대기 같아. 맘마 드셨어? 아이고 또 박치기. 아이고 쭉쭉, 아이고 쭉쭉. 잘했어 가지. 가지 하트 엉덩이. 오래간만에 가지 하트 엉덩이 좀 볼까? <laughs> 가지 이제 주무셔.
가지 쉼표해. 좀 쉬다가 자자. 올라오고 싶으면 올라와. 그럼 쉼표 뿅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, 올라왔으니 또 몸단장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야야, 조심해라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예뻐, 뒤태. 우리 가지씨 예쁜 뒤태. 가지 엉덩이 좀 볼까? <laughs> 예. 아, 대단해. 가지 조금만 하고 자. 할미 뿅 할게. 뿅. 간단히 몸단장 끝내고 주무시려는 가지씨. 가지야, 잘 자. 가지 안녕. 좋은 꿈 꿔. 지금 4시 10분이네. 가지 잘 자자. 뿅. 우리 가지 깨 있었어? 아, 그래, 잘했어. 아이, 착해. 가지 잘 잤어? 우리 가지 새벽부터 저기서 자길래 <laughs> 할미 들어가서 잤어. 응, 할미 쓰담 해줄게. 뿅. <laughs> 지금 쓰담 받고서는 간식 있는데 쳐다보는 거예요. 맘마 있는데. 아유, 우리 같이 나가서 맘마 먹자 이제. 우리 가지 어제 맘마 남은 거 얼마나 남았나 보자. 어제 일일 맘마 65g에서 요만큼 남았어요. 가지 아주 착해, 잘했어. 할미가 이제 맛있는 습식 줄게. 잘 기다리고 있어. 뿅. 또. 가지 잘 다녀오셨어? 뭐 그렇게 요란스럽게 왔어? 응? 모레도 한참 덥더만. 가지 근데 맘마 먹어야지. 가지 맘마 줬는데 습식 맘마 이렇게 몇 모금 먹는 둥 마는 둥.
그러니까 수유가지회 하는 날은 간식을 많이 먹으니까 아무래도 배가 부른 것 같아요. 아, 예뻐. 응? 가지 하고 싶은 거 해. 할미 뿅 할게. 뿅. 꼬리를 어떻게 그렇게 들고 먹니? 수평으로. 아, 잘 먹었다. 대단한데 꼬리를 끝까지 유지하네. 에이, 괜찮아? 할미 쓰담 좀 해줄게. 뿅. 우리 가지 할미한테 쓰담 받고 좋아가지고 그릉그릉 지금도 계속 그릉그릉 하고 있어요. 토닥토닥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주면은 누워가지고 할미 품 안에서 아주 가만히 너무 좋아가지고. 아이고 잘하네. 저 쥐돌이도 저 테이블 밑에 있는 거 제가 지금 꺼내줬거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쥐사냥도 하고 그래요. 가지 새벽에 웅린 스크래치에서 잤는데 일어날 때까지 거기서 계속 잔 것 같아요.
가지 아주 착해. 어디? 응. 가지 그러면은 좀 쉬다가 아침 맘마 먹고 또 놀던지 자던지 해. 우리 튀김이 분들께 굿모닝 인사드리자. 가지 예쁜 얼굴로. <laughs> 그래서 해봐. 안녕하세요. 이러고. <laughs> 튀김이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가지는 할미랑 같이 잘 지내고 있겠습니다. 좀 끝. <laughs> 가지 안녕. 뿅. 아, 맛있는 소리. 우리 가지 아주 맛있게 먹는 소리. 찹찹찹찹. 이번에는 건식. <laughs> 잘 먹네. 다 마셨어? 아, 다 먹었어? 아이고. <laughs> 맛있게 먹었어? 이제 올라올 거야? 옳지. <laughs> 아이고, 대단해, 대단해, 우리 가지.
이제 먹었으니 또 여기 먹고 여기 올라왔으니까 이제 또 한잠 주무시려나 봐요. 가지 그러면 대충 하고 자. 아이고 유연해. <laughs> 뒤돌아. 용. <laughs> 가지 엉덩이. 가지 잘 하셔. 할머니 뿅 해줄게. 뿅. 이제 몸단장 다 끝내고 우리 가지씨. <laughs> 할머니 이제 비켜줄게. 잘 자. 가지 이제 아침잠. 맘마 먹었으니까 맘마 먹고 물 먹고 화장실도 다녀오고 그랬으니까 이제 속 편하게 아침잠 주무셔. 뿅.